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짱입니다. 자르반 3세의 후계자로 데마시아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인물이 있는데 바로 자르반 4세입니다. 그런 자르반 4세가 녹서스군의 포로로 잡혀갔다고 합니다. 어찌된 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본래 데마시아의 지도자는 국가 최고기관에서 후보자들을 선정해 가장 뛰어난 후보를 왕으로 선출했지만 지난 3세대 동안은 같은 혈통의 후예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현재 데마시아의 왕인 자르반 3세의 유일한 아들 자르반 4세는 태어날 때부터 왕이 되기 위한 준비를 했습니다. 왕국 통치법, 전쟁의 기술, 룬테라의 역사 등 데마시아를 이끌어 나가기 위한 여러가지 자질들을 최고의 스승 밑에서 배웠고 훌륭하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자르반 3세는 나이가 찬 아들을 영예로운 데마시아의 장군으로 임명했습니다. 자르반 4세는 그동안 전쟁의 전술과 전략을 끊임없이 공부했으며 소드마스터 상대로 결투에서 승리할 수도 있었지만 전투에 직접 나가보기는커녕 다른 사람의 목숨을 앗아간 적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르반 4세는 전투에서의 승리를 통해 아버지에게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녹서스의 부대가 데마시아 국경 근처의 농지를 습격했다는 사실이 들려왔습니다. 자르반 4세는 곧장 병사들을 이끌어 국경으로 갔습니다. 그가 도착했을 때 그곳의 풍경은 너무 참혹하여 눈뜨고는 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복수심에 불타오르는 자르반은 지원군을 부르지 않고 곧장 녹서스군을 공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데마시아군은 야밤을 틈타 녹서스군을 기습했으나 전투의 혼란 속에서 자르반은 친위대와 멀어지게 되었고 압도적인 수에 밀려 결국 포로로 잡혔습니다. 녹서스군은 자르반 4세를 쇠사슬로 구속한 뒤 녹서스로 귀환하여 위대한 불멸의 요새에서 자르반을 웃음거리로 만들고 녹서스군의 위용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자르반은 자신의 경솔한 판단 때문에 무고한 데마시아인들이 죽음을 맞이했다는 생각에 괴로워했고 더 이상 데마시아에 살 자격조차 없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달이 없는 밤, 가렌과 불굴의 선봉대로 잘 알려진 데마시아 정예병들이 녹서스 야영지를 공격했습니다. 자르반은 이 혼란을 틈타 탈출을 감행했고 탈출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탈출 도중 맞은 화살 때문에 의식이 희미해짐을 느꼈습니다. 누워서 죽음을 맞이하려는 그때 한 보랏빛 피부의 여인이 자신을 들고 어디론가 옮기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쉬바나로 자르반 4세를 마을로 데려가 열심히 치료했고 금방 몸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치료를 받는 자르반의 마을에 용 한 마리가 나타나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용은 쉬바나의 엄마로 용과 인간이 섞인 하프 드래곤인 쉬바나를 혈통의 수치로 여기고 그녀를 죽이기 위해서 마을의 쑥대밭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자르반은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쉬바나에 대한 은혜를 갚기 위해 마을 주민들과 힘을 합쳐 난폭한 용을 내쫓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결전의 날, 자르반 4세와 주민들은 난폭한 용에게 화살을 퍼부었고 난폭한 용은 점점 힘을 잃어갔습니다. 결국 쉬바나는 자신의 부모를 죽일 수 있었고 자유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르반 4세는 은혜를 갚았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갈 자격을 얻었다고 느꼈습니다. 또한 데마시아의 가치는 단순히 승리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가 되어 단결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르반 4세는 무사히 왕국으로 귀환했고 쉬바나를 친위대로 등용했습니다. 자르반 4세는 데마시아의 이상을 받들어 어떤 위협이 닥쳐와도 하나가 되어 대항할 수 있도록 한 명의 국민도 빠짐없이 소중하게 여기는 나라를 만들기로 다짐했습니다. 네, 오늘은 자르반 4세에 대한 스토리를 들려드렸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롤 스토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